안녕하세요. 묵상의 길입니다. 오늘 봉독해드릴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12장입니다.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진 아이다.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 도다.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 길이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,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오 하미로다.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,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둘이라 하시도다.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흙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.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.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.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드립니다.